그때 이제 우리 자유우파들이 대부분 어디에 가 있었느냐, 안철수한테 가 있었습니다.
예. 아,
그것을 안철수는 보니까 승리할 그게 힘들 거고 우리 당은 안 망해야 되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저들이 홍보를 하고 자유우파들이 그래도 본당이 낫다, 정통성 있는 당이 낫다 이렇게 해서 왔는데 처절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처절한 노력을 하고 그때 생각하면은 저는 하루도 집에 못 가고 한 달 동안 라꾸라꾸에 잤습니다.
라꾸라꾸.
라꾸라꾸.
<laughs> 예.
매일 2시, 3시까지 회의하고 진두지휘하고 그래 했었는데 그 덕분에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께서 그래도 죽지는 말고 살아내 있어라.
아, 그렇죠.
그래서 24% 주는 것 같습니다.
아, 15%도 안 왔으면 그냥 아찔합니다.
당이 망합니다.
아찔. 예, 예,
그때 우리가 당사 뭐 대구에 당사 있고 당사 몇 군데 다 저당 잡혀가지고 돈을 빌렸거든요.
예. 저당 잡혀서. 예.
그래서 다행히도 죽지 않고 살아서 지금까지 뭐 윤석열 대통령도 다시 만들고 했었는데 또다시 그런 어려움이 닥쳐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